이번 영상에서는 유바이크 대여하기와 반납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이 가오슝에 오는 게 좋은지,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은지 등의 이야기도 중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이크를 빌리기 위해 호텔 앞에 있는 유바이크 독에 나왔습니다. 대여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초록색을 누릅니다.
저는 유바이크 앱에서 미리 가입을 하고 왔습니다.
Hi there. Cat ice card.
회원가입을 하면 이렇게 이지카드만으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출발.
유바이크 빌렸으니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3월 23일에 방문했는데요. 이날 최고기온은 30도까지 올라가는 날이었습니다. 그래도 해질 때쯤에 이렇게 자전거 타고 가니까 시원하고 정말 좋았습니다. 가오슝에 오신다면 이렇게 유바이크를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하철이 없는 곳까지 이동하기에도 편리하고 걸어다니는 것보다 체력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택시비보다 훨씬 저렴한 것도 좋고요. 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바람을 맞으며 가오슝을 달리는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유바이크 존은 매우 많았습니다. 여러분이 어디를 가시든 걸어서 5분 거리에는 유바이크 존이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유바이크 존이 있네요. 그럼 유바이크 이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호텔 앞에 있는 대여소를 보는데 색깔이 주황색입니다. 적다는 뜻인가 싶었는데 주황색은 없다는 표시였습니다. 눌러보니 독은 19개인데 바이크는 0개라고 나옵니다. 오른쪽에 있는 회색은 사용 불가 지역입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초록색을 누르니 여기에는 한 대가 있다고 나오네요. 좀 멀어지지만 더 아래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번개 표시도 같이 되어 있네요. 번개 표시는 전기 자전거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전거는 17대, 전기 자전거 1대, 독은 9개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전기 자전거, 이거 완전 유물입니다. 처음에는 잘 모르고 대수도 많이 없어서 잘 이용하지 않았는데 하루 이틀 지날수록 전기 자전거를 이용하는 횟수가 많아졌습니다. 일반 자전거 대비 조금 비싸지만 지하철이나 택시에 비할 바가 아니니 편하게 전기 자전거를 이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오슝은 대만의 부산이나 울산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타이베이 같은 느낌은 좀 나지 않습니다. 여행이 아닌 관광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여기는 맞지 않은 곳일 겁니다. 저처럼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도시 자체를 즐기는 여행을 하신다면 가오슝은 충분히 매력적인 도시일 겁니다. 맛있는 음식, 친절한 사람들, 여유 있는 공간과 풍경, 게다가 우리나라만큼 안전한 치안까지 모든 것을 만족시켜주는 가오슝 여행이었습니다.
센트럴파크를 지날 때 노을이 져서 잠시 감상을 했습니다. 가오슝 사람들은 마치 한강에서 우리가 즐기듯 돗자리를 펴놓고 노을을 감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가오슝 여행에서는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스쿠터 타기, 섬에서 노을 보기, 로컬 맛집 찾아가기, 버블티 많이 마시기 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글 지도와 현지인 추천을 받아 여러 곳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반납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반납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란 고정장치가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걸고
락이 걸리면 이렇게 알림음이 울립니다.
약간 IC 카드
이지카드만 이렇게 되면 끝입니다.
반납 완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